안녕, 점례친구 은쌤이에요. 여러분, 요즘 노즈워크 노즈워크 하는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노즈워크는 강아지들이 코로 냄새 맡는 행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도 풀어주고 물고 뜯고 하는 행위의 목적을 알려주는 활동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은쌤이 다이소를 가서 저렴한 재료를 구해왔습니다. 이 재료를 가지고 노즈워크 활동을 할 수 있는 코담요를 아주 저렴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. 궁금하시죠? 같이 만들어 볼까요? Go go! 먼저 요 행주를 가지고 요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나 이 큰 행주를 자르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구멍이 뚫린 매트에 이 잘라놓은 행주를 묶어주세요. 풍성하게 묶으려면 촘촘히 묶어주는 것이 좋아요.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묶어주세요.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간식이 쏙쏙 들어갈 수 있는 재료들을 제가 마음껏 구성해 봤는데요. 이제 이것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위로 홈을 내주고요. 이 사이로 케이블 타이를 넣은 다음 이 매트 사이의 구멍을 통해 케이블 타이를 연결해 줄 거예요. 빠지지 않도록 꽉꽉 묶어주세요. 짜잔! 어때요? 아주 촉감이 보들보들 멋지게 완성된 것 같은데요. 저희 점례가 재밌게 놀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께도 점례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